전분 나왔다 떴다! 과연 누가 워로드보다 밑딜인지 한번 체험을 해볼 수 있지 않을까. 워밑딜 과연 누가 있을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떴네요. 오늘 2점 몇 기가 이렇게 되던데 공지사항 한번 봅시다. 패치 뭐 있을지. 전분 나왔다 떴다! 치저. 헤드한테 적중률도 나와주네? 괜찮다 이거. 시너지는 없나? 이게 시너지인가? 뭐 이건 좀 봐야 될 것 같아요. 일단 바로 전분 측정 한번 해볼까요? 전분 이렇게 나온다. 피해량, 1분 피해량, 1분 DPS, DPS 이런 걸 다 보여주네요. 오, 바로 뜬다. 신기하다. 오케이, 일단 GG. 자동 종료가 되는지 일단 봐보자. 자동 종료 일단 되긴 하네. 이런 식으로 되는구나. 헤드 적중률 86%. 시너지도 이거 가동률 보여주긴 한다. 물론 이게 시너지가 얼마만큼의 효율을 보여주냐 뭐 그런 거는 없긴 한데, 이거 가동률 이거 보여주는 거 보면은 괜찮은데요? 근데 이 와중에 <laughs> 이분도 지금 전분 보는 거 봐. 개웃기네. 일단 공격 정보 보면은 피어대시가 오히려 데미지가 좀 낮네. 얘가 스킬 쿨이 워낙에 길어서 그런가? 타임라인 이렇게 되어 있네요. 초당 피해량하고 딱 보면 되겠네. 초당 피해량이 이렇게 떨궈졌다. 그럼 여기 보면 확실히 문제가 있다. 이런 식으로 분석이 될 수도 있겠네. 사이클 이거 한 것도 나오는구나. 무슨 라인 효율 이런 거 다 나온다고? 그러니까 이 시너지 효율, 가동률 이런 거 딱 다 보여줘가지고 자, 이거 안 보여줄 줄 알았거든요? 물론 이제 얼마나 시너지가 그 수치를 보여주는가 그런 거는 안 나온 게 살짝 좀 아쉽긴 한데, 유효율 이런 것도 보여준 것만 해도 오, 얘네들 그래도 꽤 많이 보여줬네. 자, 가봅시다. 와, 전분! 생각보다 잘 나왔죠? 얘네들이 원래 1 두 번 한 걸 좋아해가지고 또 이번에도 뭐 오류 있겠거니 했는데 확률로 이번엔 잘 만들었더라? 전분 안 만나는 놈들 맞음? 그러니까 이게 의외라니까? 오? 일단 제가 MVP 떴어요? 서포 피해 가동률 어떻게 보는 거야? <laughs> 그럼 우리도 볼 줄 모름. 아, 라인유가 90이면 잘한 거야? 저 잘했대요! 우마이! 100이 안에서 불합격입니다. <laughs> 야, 그건 너무 각박한 거 아니야? 원래 아크라시아는 각박하다고? 틀린 말은 아니긴 해. 자, 보자. 낙인 유효율 94%, 공격력 증가 유효율 92%, 만족! 와! 헤헤헤헤헤.
아, 아무도 없네. <laughs> 아, 역시 디붕님밖에 없어. 대해. 아! 이 개자식 한번 봐볼까, 이번에 가동률? 그래도 이번에 못 쳤음에도 불구하고 낙인 96% 나왔고요. 서포트 공격 증가율이 대신 살짝 좀 낮게 나왔네. 85%. 아까 전에 제가 아, 이번에 실수했다 라고 했는데 확실히 그 실수가 바로 반영이 돼서 나오네요. 자, 진짜 실질적인 거 한번 봐볼까요? 제가 1523점이기 때문에 전문 비슷하게 가서 과연 누가 워로드보다 밑딜인지 한번 체험을 해볼 수 있지 않을까. 워밑딜 과연 누가 있을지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들 강물 빤다 난쌀. <laughs> 이거 그릇이 당하려고 작정을 했구만. 이거 안되겠네. 나 암수했다가 아주 다 쓸 거야. 뒤졌다. 자, 갑니다. 오케이, 헤드 맞았어. 초화성 스킬이 헤드 맞으면 됐어. 확실히 딜 빠르다. 하나, 둘. 자, 다시 딜 타임. 오케이. 일단 저 현재 지금 상황 EPS 1.4억 있다가 피랑 176억이고요. 저보다 밑에 있는 사람이 과연 있을지. 아, 진짜 이렇게 근데 이거 상방에서 집중하는 거, 아, 오랜만인데? 상방에서도 요즘 집중 잘 안 해가지고 헤드를 약간 좀 신경 쓰는 편 지금. 바로 여기서 이제 아드 타이밍. 오케이, 다 맞았다. 아드 빠라잇! 헤드 상관없이 그냥 때려잇! 근데 헤드 나이스! 오케이! 전분 좀 확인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피해랑 550원 했다가 DPS 1.2억 정도 나왔네요. 오케이, 강투는 일단 나왔고 차지팅과 헤더율 96%, 버스캐논 84%, 스케치 88%. 뭐 무난하게 들어갔네요. 나쁘지 않습니다. 전분 저 피해량 다들 어떻게 되세요? 509억! 내가 제일 낮은디? 497! <laughs> 부커 타임! 워미트리스라! 차려! 게다가 심지어 전투력도 저보다 높으시거든요. 아, 이거는 반성을 해야 되지 않을까. <laughs> 진짜 잘 치신다고요? 아, 근데 이번에 좀 집중한 것도 있고 기본적으로 헤드 80%는 넘겨야 된다고 봐가지고 워로드 기준으로 그거에 대해 좀 집중했던 것 같아요. 자, 이제 이관문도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건 잘 쓰니까 이제 누워서 쉰다고요? 아니, 바로 그러시 들어간다. <laughs> 근데 확실히 그 스킬마다 헤드 이런 거 보여줘가지고 이건 좀 좋은 것 같아요. 난 또 얘네들 1 두 번 만들라고 개인 헤드 이런 거 안 보여줄 줄 알았거든요? 근데 이걸 보여줄 줄은 꿈에도 몰랐어. 그래서 이건 좋은 것 같아. 오케이, 바로 피해 감소. 확실히 딜이 빠르긴 하다. 이거 아직 S도 안 쳤어 이거. 시너지 이따가 도발하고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거 너무 구석이라 가지고 좀 뒤틀어질 수도 있어요. 이거 괜찮다.
이러면 한 번 더 할 수 있죠. Good. 캔슬이야, 촉수. 어딜? 갔다. 히든 안 쓴다. 잠시만, 나 아드 안 돼! 아드 타이밍! <laughs> 딜 너무 빨라가지고 아드 타이밍 갈피를 못 잡겠어. 안 되겠다, 이거. 아드 내가 다 빨기 위해서 니나고 쓰지 말까? 아, 근데 이번에 피랑 좀 낫다. 422억이다. 애초에 나이트가 좀 낫긴 한데. 아, 그러네. 아, 자를 누가 나왔다. 젠장! 부커 510, 퍼플린 630, 560, 510, 630. 아, 워로드가 투사다. 젠장! 아, 전분 조작까지 했는데. 헤드를 한번 봐봐. 헤드도 궁금하다. 그러네. 차즈 친구 약간 이번에 헤드를 좀 낫긴 했네. 너무 빨라서 아드 타임 못 찾겠네. 그러니까. 아, 저도 그것 때문에 그랬어요, 여러분들. 아, 저도 아드 타임 못 찾겠어가지고. 아, 저도 딜 이번에 좀 못 쳤거든. 뿐만 아니라 또 이제 촉수 도발 끊어주고 그런 거 세세하게 확인해주는. 전투 꼴찌한테 그렇게 추해지고 싶어? <laughs> 아니, 지금은 추해져도 돼, 당신. 그럼에도 불구하고 밑장 먹었잖아. 용납할 수 없다. 왜 이렇게 잘 치는데. 아! 굳이 피랑을 봐야 될까? <laughs> 1238억, 1131억. 도망쳐! <laughs>
유니스피님, 바요님, 스탠님, 투뿌라노님, 호호님, 부뜨님, 김우진님, 하랑님, 수은님, 금색하늘님, 웨스트91님, 세친님, 태양엄님 멤버십 가입 감사합니다.